오늘도 산 쪽에는 구름이 이렇게 많이 낀 모습. 우리 아들도 보이고. 알로하! 가서 싱싱이 좀 타. 저쪽이 바닷가 쪽인데 역시나 바닷가 쪽에는 저렇게 구름이 없고, 구름 참 이뻐요 여기 하와이. 여기는 산 쪽에는 보면은 산 쪽에는 이렇게 구름. 오늘 저녁 해질녘이 유달리 구름이 멋있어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 저 색깔 진짜 멋있죠. 핑크색. 해질 때 이 색깔 가끔 나오는데. 알로하! 하와이 살고 있는 혼이고요. 지금 현지 시간 저녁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 산 있죠? 저 산 뒤로 해가 넘어가고요. 해 딱 넘어가고 바람 선선히 불고 우리나라 가을 날씨 정도 되거든요. 요 시간대 정말 좋아요, 하와이. 하와이 살면서 가장 행복한 시간대죠. 자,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영어인데요. 정말 평생 숙제죠. 평생 숙제고 평생 원수고. 그러니까 영어권으로 이민 가시는 분들은 정말 평생 숙제인데, 이게 십 대 때, 이십 대 때 오면은 많이 나요. 많이 난데 중요한 거는 십 대 때, 이십 대 때 온다고 자연스럽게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 친구들도 노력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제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 있던 이런 이민 온 세대들 있잖아요. 그 연령대별로 있잖아요. 근데 보면은 그 연령대 아이들과 제가 교회 다닐 때 이야기를 나눠보면 정말 노력 많이 했대요. 특히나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온 친구들 있죠. 정말 노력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따라갈 수가 없대요. 보통 원래 과목도 있지만 이에스엘, 그러니까 영어도 해야 되니까 많이 노력 안 하면은 따라가기 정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어리니까 머리 잘 돌아가니까 훨씬 더 유리하긴 한데, 중요한 거는 문제는 삼십 대, 저같이럼 삼십 대나 사십 대, 오십 대 때 이민 오시면 거의 제가 봤을 때 칠십 퍼센트는 영어 포기하십니다. 포기하시는 이유가 이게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막말로 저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공부 안 했는데 여기 온다고 공부하겠습니까? 그리고 일도 해야 되잖아요. 일하고 공부하고 정말 어렵죠. 주경야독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민생활 부드럽게 하려면은 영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영어를 알면서도 안 하게 되는 게, 또 살다 보면은 생활 영어 되면 그락저락 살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놓는 거예요. 놓고 또 자녀들 크다 보면 자녀들이 거의 다 통역사가 돼요. 저희 아들도 이제 크면은 영어 잘하면 아들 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비즈니스 시작하면서 영어가 안 돼갖고 너무 답답하고 너무 부족한 부분이 많았어요. 영어가 아쉬워서 더 끌롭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인터넷을 통해서 가게도 많이 알아봤고, 직접 뭐 가게 나오면 막 가서 보고, 주변 뭐 이런 마켓 상황도 보고 그런 거를 많이 공부하긴 했습니다. 가게 구하면서 정말 많이 공부해서 그거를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일기 형식으로 많이 기록했거든요. 그거는 차후에 스몰 비즈니스 따로 해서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영어를 해야 되는데 영어도 잘 못하는 사람이 영어 얘기하니까 조금 웃기긴 한데 저는 그냥 생활 영어 수준입니다. 생활 영어 수준인데 제가 뒤를 돌아봐서 다시 생각해 보니까 영어 제일 많이 했었을 때가 이천팔 년도에 영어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무슨 생각으로 영어를 열심히 했냐면 이천칠 년 십이월에 제가 결혼했습니다. 결혼하고 와이프랑 저랑 반도체에서 사내 커플로 결혼을 해서 누나가 여기 살고 계시니까 십오 일 정도로 허니문 잡아서 왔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십오 일이면 정말 파격적인데 그때 십오 일 허니문 왔다가 막말로 회사 잘릴 뻔 하긴 했는데 뭐 잘리진 않았지만 그래서 십오 일 왔는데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하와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한 세 달 한국 가갖고 거의 몽유병 환자처럼 하와이가 맨날 꿈꾸고 막 생각나고 막 그랬거든요. 하와이 혹시 놀러 오신 분들 중에 하와이 한번 왔다가 정말 꽂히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저랑 비슷한 증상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이천칠 년에 신혼여행 보름 왔다가 한국 가서 저 혼자만 결심을 한 거예요. 뭐냐면 유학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와이프랑 결혼했고 신혼부부가 하니까 둘이 퇴직금 모아서 그리고 있는 돈 싹싹 긁어서 유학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을 딱 먹고 제가 영어 공부를 했어요. 와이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걸 굉장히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매우 좋아하지 않아요. 하여튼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일단 먼저 시작을 했어요. 삼육오학원을 팔 개월 정도 다녔고요. 레벨 쓰리에서 한번 미끄러져서 레벨 쓰리까지 패스하고 그 다음에 제가 곁들여서 한 게, 어, 쉐도잉을 했습니다. 쉐도잉을 했는데 그때 제가 나인오투원오인가 해갖고 미국 그 고등학생들 그, 그 엘에이 쪽인데 하여튼 아 비버리힐즈에 사는 고등학생들을 다룬 미국 드라마인데 그걸로 이제 쉐도잉을 했어요. 그래서 귀 열고 좀 따라하다가 끝냈는데 그렇게 해보니까 정말 생활영어까지는 올라오더라고요. 생활영어까지 올라왔는데 그래서 그렇게 어느 정도 영어 생활영어까지 올라오니까 자신감도 붙고 이천팔 년도에 와이프한테 폭탄선언을 했습니다. 우리 둘 다 퇴사하고 깔끔하게 퇴직금하고 있는 재산 싹 털어갖고 하와이 가서 유학생활 하자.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 이미 얘기는 했거든요. 제가 영주권이 나올 수도 있다. 그게 십 년이 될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올 수도 있고 그 영주권이 나오면 나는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러니까 나랑 결혼하면 그걸 알고 있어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어차피 나오니까 우리 영주권 나오기 전에 모든 거 정리해서 유학 가자. 너랑 나랑 젊으니까 이십 대 후반에. 그랬는데 와이프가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는 절대 싫다고 지금 여기 한국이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때 정말 불타는 의지로 영어 공부 열심히 해갖고 저는 거의 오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접었거든요. 접었는데 그때 마침 필리핀 파견 얘기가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나왔는데 그 이게 아다리죠. 아다리가 잘 맞은 거죠. 제가 영어 공부를 어느 정도 해서 생활영어까지 올라왔고, 그래서 회사에서는 어느 정도 영어 되고 좀 준비된 사람을 원했고, 그래서 이제 필리핀 파견 갔는데 거기서 이제 써먹은 거죠. 써먹었으니까 삼박자가 이렇게 맞은 거예요. 어학원 다니고 쉐도잉하고 가서 speaking하고, 그랬더니 쫙 올라오더라고요. 쫙 올라와서 그때 이제 필리핀에서는 동남아인 것도 있으니까 좀 자신감 있는 영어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필리핀 파견 끝나고 와서 그때부터 영어를 좀 안 했더니 이게 확 죽더라고요. 많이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하면 어쩔 수 없어요. 확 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해본 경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어서 오늘 이제 영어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영어하고 쫙 올라왔을 때 부족함을 느낀 게 문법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필리핀에서 영어 써보니까 이게 영어를 하시다 보면은 사람마다 다 느끼는 패턴이 있어요. 뭐 읽-, 읽기가 잘해서 되는 사람도 있고, 쉐도잉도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데, 하여튼 저는 그런 방법을 해서 쭉 하다가 영어가 어느 정도 말문 트이고 생활 영어 되다 보니까 그때 딱 제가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때 딱 제가 느낌이 오는 게, 아, 이게 문법이 없으면 내가 쓰는 표현만 쓰고 쓰는 단어만 쓰기 때문에 갇히는구나. 그러니까 초등학교 수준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걸 느꼈죠. 필리핀 파견 끝나고 다시 한국에 왔는데 문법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고 문법을 했는데, 바로 문법은 뭐 삼 개월 만에 관둡니다. 정말 지겹고, 아, 제가 그렇게 하여튼 책과의 싸움에서 질 줄은 몰랐는데 하여튼 진 거죠. 지고 나서 사실은 그때 살짝 영어를 접었다가 갑자기 이제 느닷없이 영주권 연락이 와서 이거 넘어왔는데, 영어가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이거 놓으니까 미국권 영어니까 쫄리더라고요. 쫄려서 영어가 점점점 쇠퇴하더라고요. 쇠퇴하고, 그리고 사실 올해, 올해 목표가 유튜브 한번 출연해보는 거랑 영어 공부를 하자. 영어 공부를 하자. 영어 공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에 이거 비즈니스 시작하는 거 준비하면서 영어가 딸려서 정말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영어가 딸려서 뭐 세무사라든지 변호사한테 의뢰해서 말 그대로 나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고, 그래서 그때 느낌이 복받쳐 있었기 때문에 올해 다시 한번 문법부터 해서 차근차근 밟아보자 라는 마음으로 두 가지 이천이십 년 목표가 유튜브, 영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벌써 반이 지나가고 있잖아요. 올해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 유튜브는 뭐 예상은 했어요. 뭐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을 거라는 걸 예상했고, 그래서 유튜브는 그냥 제가 처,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기식으로 제 스토리를 풀어가려고 올리는 거고, 영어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 사태, 이 바이러스 사태랑 맞물려서 올해 초에 사실 문법책 그 Basic Grammar in Use 하나 띄고, 그 다음에 Intermediate, Intermediate를 지금 오월까지 해갖고 마무리했거든요. 마무리했는데 와, 진짜 이 코로나, 아니, 이 바이러스 사태로 가게 두 달 안 쉬고 불굴의 의지, 그러니까 장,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그렇게 망신당하고 부, 부족하고 아쉽고 했던 부분 아니었으면 아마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면서 아니면 직장 다니면서 문법책 공부하고 영어 했으면 또 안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해보니까 정말 지겹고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아, 그 문법에 있는 이백 가지의 그 미국 사람들이 쓰는 방식이잖아요. 그거를 다 외워야 되니까 정말 지겹더라고요. 근데 어떻게든 했어요. 해서 Basic Grammar in Use 열 번 보고 Grammar in Use, 그 다음 Intermediate 지금 세 번 봤거든요. 외워지는 부분은 외우고 잘 못 외워지는 부분은 지금도 이제 아리까리한데, 그래서 서두가 길어졌는데 어차피 이민 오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하실 거면은 영어 공부 하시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막상 미국 와도 본인이 불굴의 의지로 하지 않는 한 영어 그렇게 쉽게 안 늘고요. 그러니까 안, 안 돼요, 잘. 그러니까 세 가지를 해봤잖아요. 어학학원, 어학학원, 쉐도잉, 그 다음에 올해까지 해서 문법 세 개 해봤는데, 생활 영어 정도만 올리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쉐도잉이 제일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쉐도잉이 제일 나아. 지금도 저 같은 경우도 쉐도잉도 하고 문법책도 같이 보고 있거든요. 지금 쉐도잉의 거의 바이블, 성경처럼 여겨지는 게 프렌즈니까 프렌즈로 지금 하고 있는데, 생활 영어까지 끌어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해보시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아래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게요. 저도 계속 자극받고 있고, 어, 이분도 굉장히 긍정 에너지가 있고요. 쉐도잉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이분 한번 채널 한번 보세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걸어 볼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보시고 좀 자극받으시면 좋으시고 하시면 더 좋으시고, 예, 그렇게 해서 준비해서 오시면은 정말 영어만 되면 더 이민 생활이 부드럽고 무궁무진하거든요. 무궁무진하고 쉐도잉 꼭 해보시고 같이 하자고요. 같이 해서 어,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어려운 부분이나 이런 거 있으면 같이 이제 화이팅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공부하면서 또 이런 부분들이 있다, 저런 부분들이 있다, 또 아니면은 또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부분 좋더라, 저런 부분 좋더라 이렇게 해갖고 댓글 올리시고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시죠. 화이팅! 영어 공부 하시죠. 다 같이 하시죠. 쉐도잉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Mahalo.
바로.
Mahalo.